이상하게 사람들 앞에만 서면 한마디도 하지 못하는 소년 야스케. 산책을 하던 중 신비로운 빛을 뿜는 하얀 돌을 만나게 된다. 순간 악몽이 떠올라 자기도 모르게 돌을 집어던져 깨트리는데, 그날 밤 요괴의 세계로 끌려가 영문도 모른 채 심판을 받게 된다. 신비로운 하얀 돌은 모든 요괴 아이를 돌보는 돌보미 요괴의 집이었다. 하루아침에 집이 깨져버린 돌보미 요괴는 상실감에 요괴 세계를 떠나버리고, 아이를 가진 부모 요괴들은 돌보미 요괴가 사라지자 난리가 났다. 그날부터 야스케를 찾아오는 귀여운 매실 요괴부터 미꾸라지 요괴, 가위 요괴와 닭 요괴까지 자기보다 더 작은 요괴들을 돌보며 서서히 마음의 문을 열어가는 야스케의 좌충우돌 요괴 육아 판타지, 요괴의 아이를 돌봐드립니다.